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거듭나야 됩니다. 여러분, 거듭나야 된다라는 얘기 우리 많이 들었죠? 거듭나야 구원을 이제 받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거듭난다라는 것은, 네, 죄송합니다. 이 거듭난다라는 것은 니고데모가 이제 잘못 이해했던 다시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그런 거듭남이 아닌 것이죠. 다시 태어난다라는 것이. 그래서 이 거듭남을 중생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영어에서는 born again, 다시 태어난다라는 거, 태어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다시 태어난다라는 것은 전인격적인 변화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예수님을 믿기 전에 나의 모습은 죽어버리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서는 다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새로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born again, newborn입니다. Newborn. 새롭게 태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자신이 추악한 그 부패한 그 본성을 가진 그 죄인에 불과하구나, 이 사실을 아주 깊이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절망을 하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아, 나는 구제불능이구나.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 이렇게 막 탄식을 하다가 예수님을 이제 믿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손을 붙잡는 거예요. 아, 저분만이 나의 이 절망에서 나를 끄집어낼 수가 있구나. 여러분, 이것이 거듭남인 것입니다. 거듭남. 이렇게 깨달은 사람이 이 구제불능인 나를 누가 구원해 줄 수 있는가? 그분밖에 없구나. 이것을 전인격적으로 그대로 받아들여 버리는 것입니다. 전인격적으로. 그래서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이 생각과 다른 사고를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가 다시 새로워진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서도 때때로 그 사람의 그 모습을 보고 알아차립니다. 예수를 믿고 믿기 전에 그와 믿고 난 후에 그의 모습에 대해서. 그렇게 이 전인격적인 변화를 겪는 것, 이것이 바로 거듭남인데, 그렇게 이 거듭남은 거듭나게 돼서 그 다음에 어떤 변화가 오게 되냐면은 이 성품의 변화가 오게 됩니다. 성품의 변화가 오게 되는데, 예수님을 진짜로 믿으면은 이 성품이 이제 변화가 오는데, 성품이라는 것이 여러분 무조건 뭐 착하게 사는 것이 성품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착하다라는 것은 저 사람 착해 할 때 그 착하다라는 것은 어디까지나 사회적인 규범의 기준으로 봤을 때 통상적인 사람들이 저 사람 착하다라고 이렇게 이런 그 얘기하는 그 기준에 의해서 그 착하다라는 것이지, 저 사람 착해 이걸 갖고 무슨 성품이 구원에 이른 그 성품이다, 구원받은 자의 성품이다, 거듭난 자의 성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지 않고도 주변 사람들에게 저 사람은 착해, 심성이 고와, 이런 얘기를 듣는 사람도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런 예가 무슨 성품의 변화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물론 이제 예수님을 진짜로 믿는 사람이 못돼 먹고 아주 인색하고 그리고 잔인하고 그런다라는 것도 말은 안 되겠죠. 하지만 이 거듭남의 성품의 이 변화는 이런 것을 훨씬 뛰어넘는다라는 것입니다. 사회적인 통념과 그런 우리끼리 사람들끼리 저 사람 착해 그런 거를 훨씬 더 뛰어넘는 성품의 변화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것이 무엇인가? 바로 오늘 지금 여러분이 우리가 이 금요밤에 읽은 이 본문 말씀이에요. 이 마태복음 말씀. 자, 여러분이 지금 읽은 본문은 예수님의 산상설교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에서 설교를 하셨다고 해서 산상설교라고 하고 산상수훈이라고도 합니다. 수훈이라는 얘기는 가르침입니다. 가르침. 예수님께서 후대 사람들에게 그 가르침을 남겨놓은 것을 수훈이라고 하는데, 그 산상에서 전하셨다고 해서 산상수훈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산상수훈이 총 이제 7장까지 이어집니다. 이 5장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7장까지 쭉 이어지는데, 여러분 이건 대단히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대단히 중요한 가르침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을 그냥 온통 다 여기다가 모아놓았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예수님께서 집중적으로 하신 말씀, 예수님의 설교가 통째로 여기 쭉 들어가 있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핵심적인 통째의 설교가 그대로 여기 안에 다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성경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신약 성경 보면 검은색 글씨하고 빨간색 글씨가 이렇게 나와 있죠. 검은색 글씨가 있고 빨간색 글씨가 있죠. 검은색 글씨는 이 마태복음의 그 기자가 적은 것이고, 그 다음에 빨간색 글씨는 뭡니까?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그 어록을 적어 놓은 것입니다. 그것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보십시오. 5장 전체가 다 빨갛죠. 6장도 빨갛죠. 7장도 다 빨갛죠. 그 다음에 이제 8장으로 넘어가면서 검은색 글씨와 빨간색 예수님의 어록이 섞여져 있죠. 그런데 5장서부터 7장까지는 완전 어떻습니까? 전부 다 예수님의 어록을 싹 다 이제 모아놓은 것이죠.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산상수훈은 아주 대단히 중요한데, 그래서 다음에 이 일을 갖고 우리가 한 주일 말씀 시리즈를 이제 생각을 하고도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앞부분을, 오늘 이 말씀의 앞부분을 그래서 우리가 잠시 살펴보면은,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1절에 보시면 산에 올라가 앉으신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제자들이 다 나와왔죠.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서 앉으시고 그 다음에 입을 열어서 이제 가르치셨죠. 이제 설교 말씀을 전하셨어요. 그래서 3절을 보시면 무엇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여러분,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것은 마음이 가난하다라는 것이에요. 거듭난 자의 성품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것은 마음이 가난하다. 여러분, 마음이 가난해질 때가 언제입니까? 마음이 언제 가난해집니까? 언제 가난해져요? 무언가 부족할 때죠. 무언가. 그 무언가가 부족할 때 마음이 가난해진 그 마음을 얻죠. 세상은 이 부족한 것을, 없는 것을 항시 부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나쁜 것으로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그 부족한 마음이, 심령이 그 가난한 사람이 오히려 무엇이 있다고 전하고 계세요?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천국이 바로 누구의 것이라고요? 바로 그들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고 의존하는 자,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주님을 찾고 그 앞에 겸손하죠. 자신이 인생의 주인이고 자신이 인생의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 내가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 그러니까 노골적으로 얘기는 하지 않죠. 자기가 자기를 가리켜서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지만 결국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얘기는 결국은 자기가 자신을 믿고 살아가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자신을 하나님으로 삼는 거예요. 그거는 결국은. 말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자기가 자신을 주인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그것은 자신이 자신을 하나님으로 믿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세상에 믿을 것은 자기 자신밖에 없다라고. 그 얘기가 자기를 하나님으로 믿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질 않으면 결국은 자기 자신을 믿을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자기 자신을 믿는 사람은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의존하는 심령이 가난한 마음이 없어요. 왜요? 자기 안에 자기가 꽉 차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거듭난 성품의 변화는 어떤 것이냐면 바로 이 부분이 먼저 오게 된다는 것이에요. 항상 하나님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내 심령이 가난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고 주님이 아니시라고 한다면 나를 이 절망으로부터 구원해 줄 분은 없기 때문에 나는 충분하다라고 생각하는 이는 하나님을 찾지를 않습니다. 그렇기에 그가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누가 여러분 천국에 들어갑니까? 천국을 열망하는 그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천국을 열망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먼저는. 그래서 그 열망과 사모함이 없으면은 천국은 요원한 세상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4절을 보시니까 애통하는 자는 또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무엇을 받는다고요? 위로를 받을 것이며. 애통이라는 것은 자신의 죄에 대해서 애통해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죄를 하나님 앞에 아뢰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이 위로를 얻어요. 그런 사람이 위로를 얻습니다. 자신이 죄악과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아뢰는 것이죠. 그게 바로 그 애통하는 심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5절에 보니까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이건 무엇이냐? 하나님을 향한 겸손함과 복종의 태도입니다. 순종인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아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땅을 기업으로 받았죠. 이는 물질적인 복을 넘어서 이 땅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상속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 온유함을 갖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과 복종의 태도를 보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복을 내리셨고 그 땅을 기업으로 그에게 물려주셨어요. 자손의 복을 허락하여 주셨고 또한 재정의 복도 허락하여 주셨어요. 그리고 6절을 보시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또 무엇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복이 있다라고 하고 있죠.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된다고요? 배부를 것이다. 이는 하나님의 의를 쫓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갈구하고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 가운데서 실현이 되기를 목이 마르듯 그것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 개인 기도 제목은 막 줄줄줄줄줄 나오는데 이 땅을 향한 기도는 그렇게까지 잘 안 나올 때가 있죠. 잘 안 나오죠. 네. 근데 우리는 이 땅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의가 이 땅 가운데서 흘러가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애통하고 애통하고 그것 때문에 목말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갈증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미국에서 낙태 문제로 어마어마한 지금 또 갈등이 지금 뭐 하고 있죠. 이미 그 나라는 예전에 이미 꽤 오래전부터 낙태가 뭐예요? 이미 허용이 됐었어요. 근데 지금 이거 다시 되돌려 놓으니까 또 난리가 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낙태라는 표현도 쓰지 않습니다. 낙태라는 표현을 안 쓰고 어떤 표현을 쓰는 줄 아십니까? 임신 중절이라는 표현을 써요. 자신이 권리를 갖고 있다. 그래서 임신 중단이라는 표현을 써요, 이제부터는. 그래서 아마 여러분 언론에서 이제 낙태라는 표현을 이제 앞으로 언론이 안 쓰고 임신 중단이라는 표현을 쓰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계속 이렇게 변주를 하고 있어요. 그럼 뭐 동성애 문제라든지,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서 일어나는 어떤 부정과 불의함과 그 다음에 그런 어떤 그 또 부패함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그럼 다 뭐냐면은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의가 어떻게 돼요? 쫓지 않는 죄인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지금 이 세상 가운데서 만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거듭난 사람에게서 이와 같은 기도를 하고 이 의에 대해서 하나님의 의가 이 땅 가운데서 실현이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목이 마르듯 갈증을 느낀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거듭난 자가 그 다음으로 오게 되는 거룩한 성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듯이 무슨 착하냐 안 착하냐, 지금 이런 차원을 훨씬 더 뛰어넘는 것이죠. 지금 이 말씀은. 지금 이것을 팔복이라고 합니다. 8가지 복이라고 해서 팔복이라고 하는데 이 팔복은 우리의 믿는 사람들의 그 성품에 대해서 지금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의에 대해서 주리고 그리고 그 의가 드러나지 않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거룩한 분개함을 갖고 있어야 되고 분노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자리 가운데 복음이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작은 그룹이 우리의 가정이 되는 것이고 우리의 교회가 되는 것이고 우리의 직장 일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영적 싸움을 해 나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어떻습니까? 그 사람은 계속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열렬히 매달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거듭난 자에게서 보여지는 성품인 것이고 하나님은 이 성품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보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사람이 이 목마른 갈증이 해결이 되어서 배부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체험을 해보셨습니까? 하나님의 의가 그 공동체 가운데 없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의가 주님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풍족한 그 은혜를 누린 적이 있냐면, 그걸 배부르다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배부른다. 먹는 걸로 표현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7절을 보십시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말 그대로 남을 긍휼히 여기고 이해를 해주고 어떻습니까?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 모습을 지켜보세요. 그리고 그를 또 긍휼히 여겨주세요. 긍휼히 여긴 자를 또 하나님께서도 그를 긍휼히 여겨주신다. 그리고 8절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라고 했죠. 마음이 청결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깨끗한 마음을 가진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그리고 조금이나마 더러운 마음이 들어올 때 항상 회개기도와 말씀을 쫓아가면서 그를 계속 깨끗이 씻어내는 거예요. 샤워를 하듯이. 그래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누구를 본다고요? 하나님을 본다라고 그랬어요. 마음이 더럽혀지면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9절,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화평케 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피스메이커입니다. 피스메이커. 복음으로서 화평케 하는 것입니다. 복음으로서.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이라도 더 그리스도의 띠로 하나로 묶어나가는 그 역할을 하는 사람이에요. 싸움 딱이 아니고. 여기 그런 사람들 있죠. 어딜 가서든 그 사람은 <laughs> 싸움을 해요. 그 사람이 있는 곳에는 싸움이 일어나요. 분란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요. 근데 예수를 믿는 우리는 거듭난 사람은 어떻습니까? 화평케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누구라고요? 아들이라, 자녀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로. 복음으로 화평을 전하는 사람. 바로 이 거듭난 사람, 거듭난 자에게 따라오는 이 성품의 이 변화인 것입니다. 그리고 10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그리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복음을 전하다가 이 하나님의 의를 실천을 하다가 세상의 저항에 우리가 직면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저항 직면하게 되면 무엇이 있습니까? 거기서 핍박과 조롱과 박해가 있을 수 있어요. 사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핍박과 박해라고 얘기하기가 미안하죠. 이때 당시 핍박과 박해는요, 진짜 핍박과 박해였어요. 정말 문자 그대로. 그러나 지금 우리는 이 핍박과 박해라고 해봤자 실은 조금 외면하는 것, 복음에 대해서 외면해서 내가 무한해지는 것, 그 정도 선 아닙니까? 사실은 우리가 정말, 정말 그 미전도 종족을 향해서 가는 그런 정말 아프리카 선교와 같은 그런 선교를 하지 않는 한은 대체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겪는, 지금 이 땅, 이 한국 땅에서 겪는 이 복음을 전하다가 우리가 저항에 직면하는 것은 사실은 이 정도 선밖에 되질 않는 거예요. 근데 이 정도 선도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대의 사람들이. 그것은 우리가 진정 복받은 자로서, 거듭난 사람으로서 너무 소극적인 것 아니겠습니까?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오히려 복이 있다. 천국이 바로 그들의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늘나라의 그 상급은 바로 그 사람을 위해서 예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겨우겨우 예수님 믿고 그냥 자기 영혼 하나 건져서 천국에 입성한 사람하고 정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도 바울과 똑같이 그 하늘나라에서 똑같이 대우를 받는다고 한다면 그것은 공의로운 것입니까? 정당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하늘나라의 상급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에 대해서 성경에서 명확하게 명시하진 않았지만 반드시 그 나라에서는, 하늘나라에서는 상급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소명인들은 큰 상급을 받을 수 있는 소명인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히려 의를 실천하다가 박해가 있다면 이는 오히려 복이 있고 바로 그가 천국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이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이런 사람, 이런 성품을 가진 사람을 하나님은 중요하게 여기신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사람은 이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도전을 받는 것이에요. 내가 정말 심령이 가난한가? 애통을 하는 자인가? 온유한 자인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인가? 긍휼히 여기는 자인가? 마음이 청결한 자인가? 화평케 하는 자인가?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것을, 박해를 받는 것을 마다하지 않는 복음의 사람인가?
우리 정말 복을 받길 원하십니까? 네. 우리 복 받는 거 좋아하잖아요. 축복받는 거 좋아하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이 복에 대해서 이렇게 명시를 하셨습니다. 이런 성품의 사람으로 더 발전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필요한 재정과 가족을 위한 또 각종 시급한 문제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할 수는 있지만은 무엇보다 여러분 이 기도가 먼저 돼야 됩니다. 그래야 나머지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은요, 당시에 거부였습니다. 아주 큰 거부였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이 나 거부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런 성품을 쫓는 기도를 더 많이 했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즉 자신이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더 많이 기도하고 또한 이것에 대해서 실천을 하면서 순종적인 모습을 많이 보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가운데서 다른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보너스로 채워주신 것이지 그것 자체가 목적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정 바라야 될 그 복의 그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새해가 시작되면은 지금은 좀 덜하지만 예전에 복주머니 나눠주고 막 그러지 않아요? 명절 때, 그죠? 복. 거기에 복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복하고 지금 여기 성경에서 말씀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복은 완전히 다른 복이죠. 여기서 얘기하는 그 복은 무엇입니까? 오직 이 땅 가운데서 배부르게 먹고, 그죠? 내가 원하는 걸 할 수 있는 재물과, 그게 복이잖아요. 그 내가 원하는 어떤 그게 욕심이든 뭐든 간에 내 꿈을 이루어줄 수 있는 것, 그게 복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복은 전혀 다른 개념을 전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복에 대한 이 개념부터 우리가 정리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사람이라고 한다면, 진정 거룩한 그 성품의 변화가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진정 그 어디를 향한 그 목적의 그 복이 어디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잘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밤에 오늘 말씀을 여러분 재차 묵상하고 상고하시면서 우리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팔복을 사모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진짜 진짜 복이 있는 사람이 되게 하옵시고, 바뀌지 않는 여전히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은 습관이 없어지고 바른 습관으로 하나님을 쫓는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주변과 환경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주님 앞에서 인격적으로 거듭나고 진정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복을 쫓아나갈 수 있고 그것을 바라고 열망하는 소명인으로 우뚝 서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말씀에 잇대어 우리 5분 이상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또 이 황무해진 땅을, 이 땅을 위해서 함께 같이 기도하였습니다. 애통하는 마음으로 또한 하나님 의를 구하는 그 마음으로 의에 주리는 그 마음으로 주님 우리가 함께 같이 기도하였습니다. 주님, 우리 소명의 교회에 더욱더 복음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복음으로 더욱더 거듭나서 복음의 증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소명인들이 머문 그 자리가 복음의 띠로서 화평케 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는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실천해 나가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이 땅의 황무함을 주님 보시고 부패와 부정과 또한 하나님 아버지의 음악과 음행과 패역한 것들이 이 땅을 휩쓸고 있고 문화라는 이름으로 휩쓸고 있고 우리들을 현혹시키고 있는 가운데 있고 거기에 정신 못 차리고 끝까지 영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해이해져 가고 있는 그와 같은 세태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를 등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가까이 하지 않고 텔레비전이라든지 하나님 그와 같은 세상의 오락거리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열정적으로 모든 것을 거기에 신경을 쏟아붓고 있지만, 그리고 자신들의 즐길 거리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고 있지만 정작 복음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외면하고 있는 이 땅의 이 아픈 현실들을 주님 돌보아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특별히 우리 소명의 교회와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을 통하여서 복음의 능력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온전한 말씀의 능력이 회복이 되어서 특별히 우리 교회부터 이 지역에 올바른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 나갈 수 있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동안 하나님 우리가 함께 주님 앞에 여러 가지 우리가 갖고 있는 그 기도 제목들을 주님 앞에 내어 놓았습니다. 아픈 부위에 손을 얹고 기도한 이들마다 주님 치유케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그 육체의 가시가 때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라고 한다면 주님 하나님 또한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지만 주님 바라옵기를 원하는 것은 주님 치유가 되고 깨끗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가운데서 하나님 그 은혜의 그 간증을 또한 모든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길 간절히 빌고 소원하옵나이다. 시급한 문제들, 또한 하나님 골치 아픈 문제들, 이 시간 주님 앞에 모든 기도 제목들을 주님 아뢰었사오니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이 시간 이후서부터 우리가 또 계속 기도를 이어나갈 때 성령님 이 기도 제목들 위에 또한 우리 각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주님 성령님 함께하여 주셔서 기도를 이끌어가 주시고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